짜라란! 이월 이 주차 편의점 신상털이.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식기 전에 브릭 연유 소금빵.
요건 한번 전자레인지에 데워봤거든요.
우와. 여러분 이거예요. 와!
음!
와. 아니 연유가 있다 말 줄 알았는데 꽤 많이 들어있고 빵 자체도 너무 맛있고
음!
연유 브레드 좋아하면 진짜 강추. 다음은 명장 카스테라 맘모스.
무슨 카스테라까지 나왔냐?
쪼론. 음, 맛은 아주 평범하네. 그냥 부드러운 카스테라에다가 단팥크림이랑 딸기잼이랑 소보로 같이 먹는 느낌? 음, 소보로 씹히는 게 되게 매력있네. 무난무난. 다음은 우유크림 쫀득 모찌빵.
이마트 이십사 이 모찌빵 맛있거든요.
음, 이건 빵이 너무 두껍네.
음.
크림은 완전 부드러워서 맛있는데 그래도 쫀득쫀득하고 부드럽고. 다음 모찌 팬케이크 쿠앵크 맛.
이번 주는 지에스에서 쿠앵크가 많이 나왔어요.
음, 완전 달달한 맛이다. 크림은 부드러운 쿠앵크 맛인데 가운데 초코가 진짜 완전 달달.
음.
다음은 박스 케이크 쿠앵크.
아이스박스를 흉내낸 거겠죠?
이렇게 있고요. 음? 크림 진짜 핵부드러운데?
음!
이렇게 식물성인 것 같긴 한데 진짜 부드럽고 맛있는 우유 크림이에요. 밑에는 빵 아니고 초콜릿 크럼블?
음!
진짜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아, 이거 먹어볼 만하다. 다음은 요거트 비스킷 케이크.
그 요거트에다가 과자 꽂아서 만드는 케이크가 유행했잖아요.
요거트가 아닌 것 같은데?
음.
크림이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너무 달다. 비스킷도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음.
그냥 내가 직접 만들어봐야겠다. 이쯤에서 두바이. 먼저 고단백 두바이 초코 크럼블 쿠키. 응? 피스타치오 맛 난다. 응. 근데 너무 얇게 올려준 거 아니야? 쿠키는 그냥 포슬포슬한 초코 쿠키. 흰우유 한 잔이랑 먹으면 나쁘진 않겠다. 다음은 카다이프 쫀득 말차.
요게 피스타치오는 굉장히 별로였거든요.
음! 맛있잖아.
음.
좀 많이 쓰긴 한데 말차 맛 진하고 녹진하고 바삭하고 맛있어요.
음.
다음 아몬드.
어, 이건 진짜 기대된다.
아, 이거지 이거지. 미쳤다. 약간 오일리하긴 한데 많이 달지도 않고 녹진하고 바삭함도 잘 살아있고 진짜 무조건 전기장판에 두고 녹진하게. 다음은 미니 두바이 쫀득 쿠키.
이렇게 포크도 들어있네.
음? 음! 어, 괜찮네.
음.
진짜 거의 안 달고 고소한 맛에다가 마시멜로우도 완전 쫀득쫀득. 딱 한 개씩 집어먹기도 너무 괜찮고. 마지막 연세우유 단팥 마리토쪼.
마리토쪼는 또 처음 나왔잖아요.
음, 연세우유 단팥 생크림빵 맛인데?
음.
크림 일도 안 느끼하고 너무 부드러워. 빵이 조금 두툼하긴 한데 쫄깃하고 맛있고.
음.
역시 연세는 우유크림을 잘해. 오늘은 널담 쿠키랑 요거트 케이크랑 우유 쫀득빵이랑 카스테라 맘모스 빼고 다 합격.
오늘은 진짜 두바이랑 다 너무 맛있었어.
이마트 이십사에 또 두바이가 왕창 나오잖아요.
제가 지금 열심히 사서 거의 다 모아가지고 내일 전부 다 가지고 올게요.
아, 맛있었다.
드시지 마세요.
네?
드시지 마세요.
진짜 맛있겠죠?
영상에서 서브웨이 처음 먹는 것 같은데?
먼저 피자 섭부터
치즈가 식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음, 되게 건강한 피자 맛이다.
음.
토마토 소스도 살사 소스 느낌이라서 되게 fresh한 맛이고 야채도 많이 씹혀서 진짜 건강한 느낌?
음.
생각보다 치즈 맛이 별로 안 나. 일단 소스. 다음 타코 샐러드.
이게 완전 대박 나가지고 재출시된 거잖아요.
음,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음.
이 한쪽에 보면 살사 소스도 되게 많이 들어있고 치즈랑 pulled pork랑 아보카도랑
음.
이렇게 또띠아 따로 주시거든요.
이제 이 또띠아에다가 아보카도랑 살사 소스랑
이렇게 올려가지고 음, 와 진짜 타코다. 진짜 소스도 넉넉하고 재료도 많아가지고 진짜 타코 같아.
음. 음.
음, 타코 샐러드가 너무 맛있다.
음.
그러면 여기에도
어, 어, 어.
음, 음, 그래 이런 맛이 나야지.
음.
피자 같은 맛보다는 이런 fresh한 맛이 더 잘 어울려. 이거는 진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너무 괜찮은데?
음.
서브웨이 진짜 맛있다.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이걸 다 모으다니.
먼저 카다이프 판초콜릿.
맛없을 것 같은 순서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편의점 맛. 근데 또 사이사이에 피스타치오가 조금 들어있거든요? 고소달달해서 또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음. 두바이를 찾는 거면 굳이?
다음은 카다이프 마카롱.
이것도 진짜 밤티였거든요.
이야, 이게 뭔 맛이야?
음.
일단 카다이프가 약간 질기고요. 피스타치오 맛이 아니라 약간 땅콩 맛이 나요. 또 맛이 없는 건 아니야. 다음은 카다이프 샌드빵. 진짜 너무 눅눅한데? 완전 촉촉한 초코빵 사이에 카다이프랑 초코잼 들어있는데 완전 눅눅한 식감의 아이스크림 맛.
음, 이건 맛도 없어.
다음은 두센쿠.
뭔가 쿠키는 엄청 맛있게 생겼거든요?
음...
초코잼 때문에 눅눅해지는 거네.
음.
다음 두쫀모.
이것도 초코잼 한가득인데?
응. 일단 양이 많으니까 식감은 좋다.
음.
맛은 원물이랑 아이스크림 섞은 맛? 근데 이 요상한 초코잼은 왜 자꾸 넣는 거지?
쏘쏘.
다음은 두카센.
이게 과연 바삭할까?
크림 진짜 개느끼. 음. 카다이프 대체 어디 있는데? 진짜 잘 음미해보면은 피스타치오 원물맛 느껴지거든요? 근데 카다이프 식감 일도 없고 크림 너무 느끼해.
음.
크림 조금 덜 느끼하고 카다이프만 바삭했으면은 진짜 괜찮았을 텐데. 다음은 카다이프 크림빵.
제발 이건 맛있었으면.
음. 음. 어, 나쁘지 않은데?
음.
두바이 맛은 아니긴 한데 바삭한 식감도 느껴지고 초코랑 크림 조합이 괜찮아요.
음.
크림도 생각보다 안 달면서 고소해가지고 꽤 맛있고. 근데 이것도 먹어봐야 될 정도는 아니고 그냥 궁금하면 먹어볼 만하다. 이제 두쫀쿠들.
이게 제일 별로일 것 같은데?
먼저 이 스모어 두바이 쫀득 쿠키. 응?
음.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두쫀쿠 맛은 아니고 마시멜로가 좀 질겨. 다음 리얼 두쫀쿠.
진짜 리얼 두쫀쿠인지 본다.
음. 찾았다! 이렇게. 안에는 진짜 맛있는데 겉에가 약간 초코 젤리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편의점 두쫀쿠 삼 등. 마지막 초코 카스테라 모찌.
이건 예전에 먹어본 건데 그나마 맛있었어가지고 다시 사왔거든요.
음, 두쫀쿠는 아닌데 맛있어. 이게 앞에 거보다 조금 더 기름지고 녹진한 느낌? 이것도 나쁘지 않아. 오늘의 유일한 합격자, 리얼 두쫀쿠.
초코 카스테라 모찌도 나쁘진 않고 크림빵이랑 모찌빵이랑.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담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